여기서 10번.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내 손 내리 조금 내려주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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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 지금 이것이 허리감기인데, 허리감기에 이제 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옆으로, 여자 옆으로, 여성 길 비켜주고, 그 다음에 이제 돌아서 오는 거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다시 이쪽에서 한번 해볼게요. 이제 허리 감기만 지금 하십시오. 보일 겁니다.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게 길게 가는 것도 있어요. 여기서 보시면은, 자, 보시면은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는 것도 있는데, 주위에 다른 분들이 춤추고 있으면, 옆에 있으면 좁죠. 좁을 때 어떻게 하냐면요. 자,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바로 돌리세요, 여기서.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보셨죠? 자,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